오늘 주식시장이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급락 뒤에 어느 정도는 급등을 하였지만 아직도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당분간은 박스권 유지하다가 지지 캔들 나오고 그러고 상승 추세를 탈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이재명 관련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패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주식 투자하면서 봐야 될 게 차트, 세력 입성 여부, 업황, 꼭 신용 동향을 보셔야 됩니다. 여기 파워넷을 보시면 이게 올 초입니다. 정배열에다가 재료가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파워넷은 바닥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개인들이 엄청 매수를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하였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들은 급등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파워넷은 못 올랐습니다. 그 이유가 이렇게 보시면 신용이 올 초에 이렇게 보시면 10%, 11%였습니다. 11%, 12%까지 올라와 있었습니다. 200만 주. 그러고 지금은 8%대로 내려와 있습니다. 200만 주에서 한 60만 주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신용이 저렇게 많으면 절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매수한 개미들, 신용 개미들 거의 지금쯤은 한 7, 8개월 동안 많이 털렸을 겁니다. 항상 이래서 신용 동향을 꼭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는 신용이 줄었기 때문에 이제 파워넷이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는 바닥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썬데이토즈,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썬데이토즈는 그렇게 큰 시세를 주지 않았고 개인들도 별로 이렇게 많지가 않은데 급락을 시켰습니다. 급락 뒤 급등. 거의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우물을 팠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었습니다. 썬데이토즈 실적을 보시면 28억, 작년에 130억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올해도 아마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유보율이 3200, 부채 비율이 14, BPS가 16,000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락을 시켰습니다. 이런 걸 발굴해야 됩니다. 이런 종목을 발굴해서 매수하셔야 됩니다. 지금 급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마 올라가다가 조정은 있겠지만 계속 이제 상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이런 종목을 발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용 동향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야당주 중에 유승민 관련주가 지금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정세 분석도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지금 3일기업공사나 대신정보통신을 보시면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느 정도 예측은 아마 하실 겁니다. 야당에서는 윤석열 아니면 홍준표 둘 중 하나인데 제 개인 생각으로서는 홍준표 쪽으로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뻔한 정세 분석일 수도 있는데 지금 대신정보통신 신용동향을 보면은 10%에 있습니다. 10%. 지금 400만 주, 3일 기업공사도 지금 10%, 9%. 지금 개인들이 고점에서 엄청 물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가 위치도 고공권이고 상황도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신용으로 개인들은 이 고공권에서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90%가 손실이라는 걸 요즘 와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실감할 겁니다. 그리고 인정을 할 겁니다. 오늘 홍준표 관련주가 아침에 강했었는데 급락을 했습니다. 경남스틸이 오늘 15%까지 올랐다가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이렇게 고공권에 있는 종목은 철저하게 스캘퍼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3일도 오늘 13%가 내렸습니다. 이렇게 고공권에 있는 종목은 손절에 자신 없으면 아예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상대적으로 오늘 윤석열 관련주가 급등을 하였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32,000원에서 15,000원 반토막이 더 됐습니다. 강한 반등이 나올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은 강한 반등은 강하게 나온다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 아실 겁니다. 서연, 아직도 재료가 살아있고 지금 야당은 11월 초니까 아직 재료가 살아있습니다. 그렇지만 11월 초 가까워질수록 이제 주가 상승 하락은 확연히 달라질 겁니다. 우리는 여당 이낙연, 이재명 관련주에서 많이 보셔서 알 겁니다. 엔니 능률이 오늘 23%가 올랐습니다. 3만원에서 12,000원까지 밀렸습니다. 그러면 반토막이 더 됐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 홍준표 관련주를 보시면 1등주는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2등주들을 보면은 보광산업, TPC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차트를 보시면 완벽한 정배열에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보광산업, 정배열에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DSR 제강, 이렇게 보시면 한눈에 알 수 있을 겁니다. 홍준표 관련주가 차트가 살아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느 정도는 조정을 받으면은 다시 또 급상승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차트만 봐도 야당에서 누가 선출이 될 건지 어느 정도 차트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꼭 차트를 세세하게 보는 습관을 가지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그 이재명주가 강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고, 이낙연주는 뭐 어느 정도는 우리 구독자님은 예상하셨을 겁니다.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 그리고 급락, 뭐 이 정도는 아마 다 아실 거고, 이낙연주를 매수하신 분은 없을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재명주를 보시면 일단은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그 섹터가 주도하기 위해서는 상한가가 나와야 된다는 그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아마 어저께 오늘 이제 강한 반등이 나왔으니까 월요일까지 연휴 쉬고 화요일 날부터 이제 결정이 될 건데, 아마 제 생각으로서는 화요일 날 강하게 캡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를 이제 고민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전에 홍준표 관련주 2등주를 제가 말씀드렸을 겁니다. 이렇게 이런 걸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옵니다. 이렇게 급락, 급락 뒤 캡 상승 나오면 이렇게 음봉이 나옵니다. 그리고 며칠 쉽니다. 21선이 돌아가고 있고 이렇게 쉽니다. 21선이 돌아가고 급락 뒤 급등, 몇 일 이렇게 쉬고 급등을 합니다. TBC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도저히 올라갈 차트가 아닙니다. 그런데 캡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조정을 받습니다. 조정을 받고 이렇게 급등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교훈을 얻어서 앞으로 이재명 관련주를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어느 정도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오늘 형지 INC가 상한가를 쳤고 NX, 이스타고 다 괜찮습니다. 지금 양봉 이틀 나왔습니다. 사실 이재명 관련주 대장주가 에이텍하고 에이텍티앤, 형지그룹이 제일 먼저 급등을 했었습니다. 사실상 대장주였는데 오랫동안 오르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대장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에이텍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날 갭상승 나와서 이 근방에서 몇 일 조정받고 쉴 가능성이 아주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랜티넷 같은 경우에도 21선 위에다가 안착시켜 놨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입니다. 슈프리마 HC, 그리고 동원수산도 강한 흐름 나왔고, 아마 그 1등주 초기에 급등했던 대장이었던 에이텍하고 형지그룹이 일단은 1차 상승하고 또 다른 새로운 대장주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번 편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린 그런 종목들이 아닌 새로운 종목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를 우리가 보고 있지 않은 종목도 세세하게 알아봐야 되는 이유입니다. 꼭 이번 연휴 때 그 못 오른 종목도 세세하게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에는 다 오르기는 하겠지만 조금 더 많이 오르고 조금 덜 오르고 그 차이가 있을 겁니다. 제일제강도 21선 정확하게 터치했습니다. 아주 차트는 좋습니다. 프리엠스도 아마 화요일날 정도 뭐 캡상승 나오고 몇 일 조정받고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까 홍준표 관련주에서 보신 것처럼 그 패턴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토탈소프트, 이건홀딩스, CS 거의 다 비슷하게 오를 겁니다. 이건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아주 괜찮습니다. 오리콘, 한솔 인터큐브는 좀 조정받았고, 동신건설, 수산 INT, 방림도 아주 좋습니다. SGNG, 한국종합기술, 나우아이비, 아마 나우아이비 같은 종목에서 대장으로 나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카스는 세력이 빠져나오지 않았으니까 카스는 무조건 급상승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번 연휴 때 다시 한번 그 모든 종목을 세세하게 차트 보시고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또 숨겨진 종목에서 이렇게 형지 INC처럼 이렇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휴 때 제가 기법에 대해서 많이 그동안 설명해 드렸고, 우리 초기 구독자님들은 어느 정도 차트에 대해서는 잘 아실 겁니다. 이번 주말에 지난 과거 그 영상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재생 목록에 들어가 보시면 고수들 매매 기법, 비법, 어디에도 없는 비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쭉 나와 있습니다. 그 한 20개 정도 되니까 이거는 꼭 한 번씩 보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고, 제가 그 기법에 대해서 조금 더 영상을 올릴까 하는데 그 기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면 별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에 대해서는 많이 얘기하는데 기법에 대해서는 중간중간에 가끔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번 연휴 때 한 번씩 보시고, 그리고 테마주 정리도 해놨는데 그 대북주라든가 대선 정책주 이런 것들은 관심 종목에 한 번씩 넣어 놓으시면 언제든지 한 번씩 볼 수 있습니다. 꼭 이런 걸 기본적으로 아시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는 그 패턴이나 기법을 알고 종목 선정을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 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딱딱 한 종목 두 종목 이렇게 찍어 드리지 않습니다. 그 종목을 찍어 드리면 개인들이 그 종목을 많이 매수하면 세력들은 절대 올리지 않습니다. 제가 포괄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각자 좀 연구하셔서 좋은 종목 선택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화요일 날 이재명 관련주는 일단은 캡상승이 나올 겁니다. 캡상승이 나왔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당분간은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보시고 연휴 잘 보내시고 그 기법 공부도 좀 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